잘 잤나?
땡땡땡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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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야, 아. 도쿄 촌놈 이사 이야기.
パパ、ここはモグラのお家。
알았어. 새로 이사갈 집에 들어가 본다.
여기 끼고 하면 안 돼.
작은 아들 유치원 입학하기 전까지 이사를 생각하고 있다.
따라따.
삼십 년 된 월세 아파트다.
パパが。
내 집 없는 월세살이 외국인 노동자의 삶이다. 월세 내고 생활비 하고 나면 남는 게 없는 다람쥐 쳇바퀴 도는 인생이다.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비해 월세가 싸다는 점에서 이사를 긍정적으로 고려해본다. 여기서 조금 멀어지지만 크게 달라지는 거 없는 좋은 조건이다.
パパ、
안에가 다 새걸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.
えっと。郵便局行くからちょっと待ってね。
무엇보다도 주방이 넓고 깨끗해서 마음에 든다. 붙박이 수납이 많아서 우리 색시가 좋아하는 접시를 많이 넣을 수 있겠다. 우리 아들이 카메라를 만진다. 내가 찍으나 세 살짜리가 찍으나 어차피 알고리즘에 버림받은 채널이다.
パパが歌は
네 맘대로 찍어도 괜찮다. 나는 못돼 월세살이가 아니다.
아니다.
도쿄 이십삼 구 내에 집을 산 적이 있다. 삼십 년짜리 부채가 부담스러워서 처분했다.
내 집 마련은 부동산 업자가 만들어낸 환상이자 신기루이다. 월세는 매달 버리는 돈이지만 마음이 바뀌면 이사갈 수 있는 장점도 있다. 새로운 환경을 찾는 즐거움도 있는 것 같다. 싱크대가 넓어서 요리를 좋아하는 우리 색시가 좋아한다.
좋아한대.
<laughs> 냉장고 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서 어째야 되는가 모르겠다. 남향이라서 불을 안 켜도 집이 밝아서 좋다.
이 문짝은 뜯어버려야
미닫이 문은 떼고 리빙으로 써야겠다.
너무 깝깝해 보인다. 그지?
창문을 열면 초등학교가 보인다.
남향이라서.
이 방은 아이들 방으로 만들어줄 생각이다. 우리 가족은 다다미 냄새를 좋아하지 않는다. 퍼즐 매트로 다 가려버려야겠다. 장롱 수납이 생각보다 크지가 않다. 이사하기 전에 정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다. 다음은 작은 방이다. 침실로 써야겠다. 창문이 많다.
아파트 단지가 보이는.
밝아서 좋은데 자면서 안 추웠으면 좋겠다.
이게 두 개가 들어가면 딱
여기에 옷걸이를 넣어야겠다.
네가
방이 좁아서 네 명이서 잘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. 이 집은 신발장이 커서 마음에 든다. 우리 집의 신발장은 어렸을 때 갖고 싶어서 안 들랐던 신발들을 전시하는 그런 곳이다. 사놓고 안 신는 신발들은 환상이자 신기루이다.
히파리보를 올려놔.
여기에 세탁기를 놓고 그 위에 선반을 놓아야겠다.
아, 선반은 올라가겠다. 어, 선반은 올라간다.
욕실은 에어컨이 없는 게 단점이다.
추워서 어떡하냐 이제.
일본에서의 겨울 욕실은 에어컨이 없으면 거짓말 안하고 밖이랑 별 차이가 없다. 따뜻한 바람 나오고 건조되는 욕실은 신기루이다. 큰아들은 요새 혼자 씻는다. 똥꼬도 잘 씻는다.
뭔데?
<laughs> 작은 놈은 혼자서 똥꼬 못 씻는다. 내가 씻기줘야 된다.
뭐가?
화장실에 여유분의 휴지를 넣는 수납이 없다. 휴지 넣는 수납장은 사치이다.
여기다가 히파리보 두 개를 끼워가지고 봉을 끼워가지고 커튼을 막아야죠.
백엔샵 재료로 공작을 해야겠다.
행복은 집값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다. 좋은 집에 산다고 비싼 만큼 행복한 것도 아니고 내 집 없이 산다고 불행한 것도 아니다.
이게 불고기고 이거는 이건 돼지고기인가?
어.
밥이 너무 많다.
여기 있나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똘똘이 집. 이거 하고네.